자, 이 책을 사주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, 강환국입니다. 예! 할 수 있다 퀀트 투자가 방금 5쇄를 찍었습니다. 한 쇄가 3,000부니까 지금 15,000권의 책들이 한국 어디선가 돌아다니는 거 있죠. 예! 자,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때 책 쓸 때 이렇고 이랬지 막 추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추억을 여러분과 공개하고 싶습니다. 할 수 있다 퀀트 투자 탄생 스토리. 제가 2012년부터 16년까지 독일에서 근무를 했죠. 지금 18년 8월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, 네, 제가 독일을 살면서 이제 금융 지식을 연마하고 습득을 좀 했습니다. 해외 근무의 장점이자 단점은 뭐냐 하면은 시간이 꽤 많은 편입니다. 왜냐면은 일은 똑같이 하는데 아무래도 인간관계가 많이 좁아지게 됩니다. 해외 나오게 되면은 만날 사람들이 별로 없어지죠. 그래서 사람들을 덜 만나게 되면은 저녁과 주말에 시간이 생깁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주말이나 이럴 때 이런 유튜브 영상을 찍고 뭐 이러는 거죠. 네, 저는 그래서 주로 저녁과 주말에 뭐 주식을 이렇게 연마를 하고 공부를 하고 퀀트를 연마하고 그리고 뭐 바둑을 두고 체스를 두고 그리고 살찌는데 이제 주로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. 보시다시피, 네, 제가 여기 보면은, 네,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한 고기 합니다. 이렇게. 아, 벌써 접시에 고기가 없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체스도 뒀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깨지기 전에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고, 한 20분 후에 이 양반한테 대박 깨졌습니다. 뭐 인생은 다 그런 거죠. 그쵸? 자, 어쨌든 4년 동안 전 독일에 살면서 꽤 많은 지식을 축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16년 7월에 한국에 돌아왔는데, 9월에 제가 페이스북에 글을 끄적이기 시작합니다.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, 자, 여기 일반인 돈 버는데 기여하는 영웅들 시리즈인데요. 네, 참고로 인터넷에 이렇게 아직도 떠돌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일반인 돈 버는데 기여하는 영웅들, 이렇게 구글이나 네이버 찾아보시면은 나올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거를 썼어요. 그리고 이거를 어떤 분이 가치투자연구소에 퍼나르셨습니다. 이게 클릭수가 10,000개가 넘어가가지고 나름대로 많은 분들이 읽어가지고 좋은 평을 주셨는데요. 이 내용은 뭐냐 하면은 그레이엄부터 파버까지 14명의 제가 생각하는 금융 영웅들의 투자 전략을 정리를 한 겁니다. 근데 어떤 영웅들이냐? 주로 일반인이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심플한 전략을 만드신 분들, 이런 분들, 어르신들 위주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. 여기 그레이엄, 피셔, 그린블라트, 에스네스 이런 사람들이 좀 나오네요. 제 영웅들. 자, 그런데 영웅이 14명 있었는데요. 이 14명 중에 13명은 미국인이고 한 명만 한국인이었습니다. 그게 누구였냐? 그게 바로 신진오 회장님이셨습니다. 저는 당시 이분과 페이스북 친구 정도는 하고 있었는데 이분과 제가 얘기를 나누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근데 갑자기 며칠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신진오입니다. 네? 네? 제 영웅 중에 한 명인 그 신진오 회장님 말씀하시는 겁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그게 바로 접니다. 진짜요? 대박. 왜 전화하셨어요? 왜? 왜? 하니까, 아, 당신 그 내용 보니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자, 우리 책을 냅시다. 에? 책이요? 무슨 책? 에? 무슨 말씀이십니까? 자. 한 달 후에 이제 출판사랑 같이 만납시다. 그거 어떻습니까? 출판사요? 무슨 출판사? 해가지고 출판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 그때 이제 모임에 신진오 회장님이 오셨고, 그 투자 번역계 1인자인 이건 선생님도 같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프엔미디어 김기호 대표님도 같이 오셨는데, 유감스럽게도 이분 사진을 제가 찾지 못하겠네요. 그래서 그냥 그 유명한 책인 워렌 버핏 바이블을 여기 올려놨고요. 그래서 저까지 모여가지고 넷이서 식당에서 모여가지고 이제 밥을 먹으면서 어떻게 출판을 할까 그런 논의를 했습니다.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투자 출판 시장에 에프엔미디어, 그러니까 제 책을 낸 그 출판사가 가치투자, 펀더멘탈 쪽을 담당을 하고 있고, 이대미디어가 트레이딩 서적이 좋은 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두 회사가 투자 출판 시장을 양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저에게 아마 그게 행운이 되었을 건데, 당시에는 2016년 말에는 이 출판사가 그렇게 알려진 출판사가 아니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집필하는 동안에 이 출판사 첫 번째 책이 나왔나 뭐 대충 그랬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이 출판사는 특히 이제 가치 투자 서적을 주로 내는 식으로 이제 컨셉을 잡았었고요. 당시 이제 신진오 선생님, 이건 선생님, 홍춘욱 선생님이 이 출판사의 고문 비슷하게 활동하고 계셨습니다. 아마 지금도 그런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신진오 회장님이 당시에 어이, 저 친구 있잖아요. 저 친구 글을 꽤 잘 쓰던데, 아, 가치 투자는 아니지만 이 친구 책을 냅시다 했습니다. 그래서 김기호 대표님 그때 오케이, 그렇게 합시다, 콜 하셨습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왜 그러셨는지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당시 저는 완전히 무명 작가뿐만이 아니라 그냥 작가도 아니었고, 네, 그래서 왜 도대체 책을 내셨는지 저도 사실 매우 궁금합니다. 근데 제가 추측하기로는 아무래도 이제 그 신진오 선생님의 안목을 믿었지 않았나 싶고요. 물론 이제 신진오 선생님은 어떤 생각으로 이 책을 적극 추천하셨는지, 네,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으나 저는 뭐 알 필요 없죠. 고마울 뿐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신진오 회장님, 이건 선생님, 홍춘욱 선생님, 그리고 김기호 대표님. 예! 네, 그렇습니다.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뚝딱뚝딱 해가지고 2017년 9월에 요 책이 나왔고요. 발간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진짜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이제 9살 때 한국을 떠나가지고 독일에서 13년을 살았거든요. 그러니까 제 문장이 그렇게 그레이트 할 리가 없습니다. 저는 한국에서 교육을 받은 게 초등학교 1, 2, 3학년이 전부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제 문장 수준이 정말 처참했을 겁니다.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아, 저는 오탈자가 꽤 많네, 그거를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. 그게 아무래도 제가 한국에서 교육을 덜 받아서 그래요. 근데 이제 책이 딱 나와 보니까 아니, 이게 분명히 내가 쓴 글 같기는 한데, 야, 내 글보다 훨씬 더 멋있네. 야, 기적이다. 에디팅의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. 홍춘욱 박사님이 <clears throat> 이 출판사를 자문하시고 고문 비슷하게 이제 계셨다고. 아마 고문 타이틀은 없으셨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박사님이 추천서를 써주시고, 참고로 홍춘욱 박사님의 추천서를 받은 책들은 다 잘 팔립니다. 정말 거의 다 그 베스트까지는 모르지만 good seller는 분명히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문병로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시죠. 서울대 교수님이신데 전설적인 매트릭 스튜디오라는 책을 내신 분입니다. 한마디로 한국에서 퀀트 서적 중에서 첫 번째 책을 내신 분이죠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에게 페이스북으로 또 그 장문의 메시지를 씁니다. 교수님, 교수님, 저 이런 이런 사람인데요. 추천서 제발 좀 써주세요. 잉 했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문병로 교수님이 당신 괜찮은 거 썼네. 오케이, 써주겠습니다. 콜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굉장히 고마웠던 기억이 있고요. 나중에 한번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데 이분이 또 이제 투자뿐만이 아니라 바둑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세요. 저도 이제 그 바둑쟁이이기 때문에 네, 둘이 할 말이 그때 굉장히 많아가지고 굉장히 즐거웠던 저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참고로 문병로 교수님은 서울대 교수님이시지만 이제 퀀트 펀드도 동시에 운영하고 계시죠. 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전설적인 분들이 또 뒷표지를 이렇게 장식을 해주셨습니다. 뒷표지 요렇게요. 네, 그 홍익희 교수님은 이제 그 유대인 이야기로 굉장히 유명하신데 그 유대인을 주제로 하셔가지고 책을 정말 엄청나게 많이 내셨고 수십만, 수백만 부를 파셨습니다. 저자 레벨에서는 저랑 비교도 안 되는, 그러니까 하늘과 지렁이 차이인데, 네, 근데 다행인 게 뭐냐, 제가 다니는 회사에 이제 홍익희 교수님도 다니셨어요. 그래서 제 회사 선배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흔쾌히 그 뒤쪽에 글을 남겨주셨고요. 천영록 대표님은 제가 이제 천영록 대표님 그 강연할 때 처음 만나 뵈었는데 그 국내에서 야, 듀얼 모멘텀을 하네. 그 두물머리라는 회사가 그 불리오라는 서비스를 굴리지 않습니까? 이 불리오가 주로 이제 듀얼 모멘텀과 유사한 전략을 추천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그때 되게 신기해가지고 친해졌고요. 김성일 작가님은 제가 처음 어디서 만나 뵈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어쨌든 나중에 이제 강의를 자주 같이 하면서 굉장히 친해졌습니다. 이분도 그 여기 뒤쪽에 이제 글을 써주셨고요. 정말 훌륭하시고 네, 감사한 분들입니다. 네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네, 그래서 그 투자서 치고는 제가 보기에는 그 5쇄 찍었으면은 꽤 잘 팔린 거는 확실합니다. 왜냐면은 제가 농담삼아 말하는 게 한국의 주식쟁이들은 500만 명이 있어요. 저도 포함해서. 근데 그 중에서 공부하는 주식쟁이는 1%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500만 명에서 1%면 5만 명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책을 잘 써봤자 5만 부 이상 팔기는 정말 힘듭니다. 공부하는 주식쟁이들이 전부 다 책을 사줘야 되는데 뭐 그래도 10,000부 이상 팔았다 하면은 상당 부분이 그래도 이 책을 읽은 거 아니에요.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생각을 사실 해봐도 이 퀀트 투자라는 게 그 잘 책이 팔릴 주제는 분명히 아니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퀀트 투자. 그래서 사실 지금도 저한테 야, 퀀트 그게 뭐야? 퀸트? 퀀트 그게 뭐야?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뭐 제 생각에는 이제 내용면으로 보면은 아마 실전에 곧바로 사용 가능한 실용적인 전략들이 많아서 그렇지 않은가 싶고요. 특히 이제 그 투자를 잘 못하시는 초중급자들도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꽤 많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그 전략을 뭐 최근 15년 동안에 한국 시장에서 돌렸으면은 네, backtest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가 이런 것도 공개를 한 게 아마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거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에는 이 문병로, 홍춘욱, 신진오 이 파워풀한 세 명의 추천, 이분들이 이 책 괜찮아요, 끄떡끄떡 하니까 이제 이 책이 확 팔려나가는 거죠. 왜냐면은 문병로, 홍춘욱, 신진오 이 세 분들은 다 추종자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거기다가 또 이제 출판사 홍보까지 들어가니까 책이 확확 팔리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팔리다 보니까 이제 이 책 뭐 생각보다 괜찮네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신 것 같고, 특히 이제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교묘한 홍보를 계속 하기 때문에 팔린 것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네, 저는 정말 이 세 분한테 특히 매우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저 같은 인간을 믿어주셔가지고 책을 발견해주신 김기호 대표님, 정말 훌륭하신 분이죠. 예, 이 네 분이 아니셨으면은, 예, 이 책이 못 나왔거나 아니면 나와봤자 그냥 빌빌빌 하고 끝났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훌륭하신 분들입니다. 네, 그러면은 이건 또 뭐야? 아, 그렇지. 제가 이제 이 책을 다시 한번 보면은, 물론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아무래도 제 새 책이니까요. 특히 자산 배분, 마켓 타이밍 부분에서 제가 이제 새로 알게 된 기법들이 상당히 많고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유튜브에 지금 영상을 230개 이상 올렸는데, 이 내용만 대충 요약해도 10권은 나올 것 같긴 합니다. 오히려 이 중에서 best of, 정말 엑기스만 추리는 것이 오히려 일이 될 것 같고요. 지금 요 책에는 뭐 배당주 전략, 11월에서 4월 뭐 주식 수익이 좋다, 뭐 이런 중요한 내용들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네, 저도 언젠가 앉아가지고 이거를 써야겠네요. 그쵸? 기왕 하는 김에 처음부터 막 글로벌 데이터를 쓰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영어로 직접 번역해가지고 월드스타가 되는, 이게 이런 게 제 망상이고요. 이제 이런 꿈을 제가 좀 꾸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이 책을 사주신 분들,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참, 오셨으면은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보셨으면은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. 싫어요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